네, 안녕하세요. 최원진 재무설계사입니다. 오늘은 펀드의 종류에 대해 간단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펀드란 주식이나 채권, 부동산 등에 개인이 직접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펀드 매니저와 같은 전문가가 대신 투자해주는 금융상품을 말합니다. 국내에만 해도 정말 많은 펀드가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 펀드들이 크게 어떻게 분류되어 있는지, 나에게 맞는 펀드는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투자자 모집 방법에 따라 공모펀드와 사모펀드로 나뉩니다. 공모펀드란 오십 인 이상의 불특정 다수의 투자자를 대상으로 자금을 모으는 펀드이며, 사모펀드는 오십 인 미만의 특정 소수로부터 자금을 모아 운용하는 펀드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증권사나 은행에서 접하는 대부분의 펀드는 공모펀드입니다. 두 번째, 투자 대상에 따라 주식형 펀드, 채권형 펀드, 부동산 펀드, 해외 투자 펀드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운용자산의 주식 편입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인 펀드를 주식형 펀드라고 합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 구십 퍼센트 이상을 주식에 투자할 수 있으며 기대 수익과 위험성이 모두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주식형 펀드는 어떤 종류의 주식에 집중 투자하느냐에 따라 가치주형, 성장주형, 배당주형 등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운용자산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국공채나 회사채 등의 채권에 투자하는 펀드를 채권형 펀드라고 합니다. 주식 관련 투자 비율이 낮기 때문에 투자 위험도 낮고 기대 수익률도 그만큼 낮습니다. 은행 이자보다 조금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면서 큰 위험은 피하고 싶은 분들이 선택하시기 좋은 펀드가 채권형 펀드입니다. 그리고 주식과 채권 등 어느 한쪽에 육십 퍼센트 이상 치우치지 않도록 운용하는 혼합형 펀드도 있습니다. 금융기관마다 다양한 형태의 혼합형 펀드를 취급하고 있으므로 본인의 투자 목적을 먼저 생각하고 기대 수익과 위험을 감안하여 선택하여야 합니다. 부동산 펀드는 운용자산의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부동산 및 부동산 관련 자산에 투자하는 펀드를 말합니다. 건물주가 되지 못하더라도 펀드를 활용하면 부동산 투자가 가능합니다. 해외 투자 펀드란 말 그대로 국내 자금을 모아 외국의 주식이나 채권 등에 투자하는 펀드를 말합니다. 해외 투자 펀드는 투자 대상이 되는 나라의 경제 성장률에 따라 고위험 고수익 펀드가 될 수도 있고 저위험 저수익 펀드가 되기도 합니다. 한참 인기가 많았던 베트남 펀드나 중국 펀드가 해외 투자 펀드에 속합니다. 해외 투자 펀드에 투자를 할 때에는 해당 국가의 경제 성장률, 물가 수준, 금리 등을 보고 투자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세 번째, 펀드 매니저의 운용 전략에 따라 액티브 펀드와 인덱스 펀드로 나뉩니다. 액티브 펀드란 펀드 매니저가 성장 가능성이 높은 유망한 종목을 발굴하고 적절한 매수 매도 시점을 결정하며 탄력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운영하여 시장을 초과하는 수익률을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는 펀드를 말합니다. 펀드 매니저의 시장 예측 판단력과 역량에 따라 수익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펀드 매니저의 역할이 중요한 펀드입니다. 이와 반대로 코스피 이백이나 코스닥 지수 등 주가 지수의 흐름에 가까운 종목들을 선택해 운용함으로써 지수의 상승률만큼 수익을 추구하는 소극적인 투자를 하는 것이 인덱스 펀드입니다.
특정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펀드 매니저의 역할은 최소화되고 그에 따라 수수료 또한 저렴한 펀드입니다. 특정 시장이나 지수에 투자하고 싶을 때 선택하면 좋은 펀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이티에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티에프는 바로 앞에 설명드린 인덱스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하여 주식처럼 편리하게 사고 팔 수 있게 만든 금융투자 상품입니다. 일반적으로 펀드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가입을 하고 일정 기간 후에 환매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티에프의 경우 내가 원하는 시점에 주식처럼 바로 매입과 매도가 가능합니다. 이티에프의 특징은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며 내가 원하는 시점에 쉽게 매수 매도를 할 수 있고 일반적인 펀드에 비해 수수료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티에프의 종류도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지수나 섹터의 투자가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주가 지수부터 금, 원자재, 환경, 건설, 철강, 의료기기, 배당주 등 다양한 상품들이 상장되어 있습니다. 처음 투자를 하는 주린이 분들에게 가장 많이 권해드리는 상품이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이상으로 펀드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펀드의 이름에 숨겨진 비밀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부자 되세요.